음.
다시 전 남편이랑 잘 해보고 싶은데 그 남편은 여자가 있더라고요.
언니가 당한 것 같아. 이 사람 꽤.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너무 행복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와요.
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분한 거예요.
억울한 거는 다 풀 수는 없어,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. 근데 그것마다 다 푼다고 하면 이 세상은 법이 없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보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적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
고민이 뭐예요?
제가 이혼을 했는데요.
네.
아기가 있어요.
음.
다시 전 남편이랑 잘 해보고 싶은데 잘 일이 잘, 네, 저는 재혼을 안 했어요.
재혼은 안 하신 거죠? 남편은?
그 남편은 여자가 있더라고요.
재혼을 했어요?
재혼을 저도 모르게 이미 한 상태더라고요.
재혼은 한 거고.
네네네.
어, 근데 지금 이혼을 하고 재혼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다시 움직여질까요?
그때 헤어졌던 이유가 서로 좀 소홀해서 헤어졌는데 이렇게 헤어지고 나서 되게 서로 또 연락이 잘 됐었어요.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좀 떨어져 있으니까 서로 조금 오해가 풀리고 좀 서로 사이가 괜찮아지는구나라고 생각도 했었고, 이런 명절이나 이럴 때 양가 부모님한테도 이제 선물 같은 것도 서로 막 보내주고 이래서 저는 오히려 잘 되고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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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근데 재혼을 한 거예요.
어.
그래서 저는 배신감을 조금 느낀 거죠. 저한테는 그러니까 솔직히 애기 낳고 하면 서로 소홀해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원래 성격이 그런 줄 알았고 원래 이제 원래 이 사람 본성이구나 싶었는데 재혼을 하고 나서 그분한테 하는 거를 보니까 저한테 하는 거랑 다른 거예요.
언니가 당한 것 같아. 이 사람 꽤. 이 사람이 어찌됐든 간에 본인이 본인하고 찢어질 생각을 했었고 어떤 이유가 됐던 그거를 이유를 그냥 끼워 맞춘 것 뿐이고요.
네.
그냥 본인도 그냥 이 사람의 말주변이나 이런 걸로 믿고 그냥 찢어진 거란 말이야.
네.
이 사람 머릿속에는 벌써 다 있었다는 거지. 다른 사람이나 재혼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지. 이 사람 꾀에 넘어간 거밖에 안 되는 거야.
그럼 미리부터 그렇게 생각이 있었다면 헤어지고 나서 어떻게 그렇게 원래는 아무렇지도 않게 애 때문에요?
그치? 그러니까 그 사람 꾀지. 애가 있으니까. 그쵸? 본인이 암만 싫어도. 그리고 만약에 애기를 데리고 왔어. 본인이 이 사실을 알아서 야, 나는 못하겠으니까 너 엿먹어야 되니까 애 데리고 가. 만약에 그렇게 됐으면 이 사람은 자기가 계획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안 되잖아. 될까요?
근데 애가 있잖아요.
음, 그러니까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이지. 자기만 생각해서 자기의 머리대로만 움직이는 거지. 언니하고 살아봤는데 안 맞는 거야. 근데 찢어지려고 해도 문제가 많이 생길 것 같고 원만하게도 이혼이 되지를 않을 것 같으니까 자기가 머리를 써서 계획을 해서 그냥 좋게 좋게 마무리가 되는 것처럼 꾸며놓고 자기는 뒤로 다 움직인 거죠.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너무 행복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와요.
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분한 거예요.
음.
아무래도 아기가 어렸을 때 헤어졌으니까 남편의 빈자리가 크더라고, 아빠의 빈자리가.
음.
그래서 저는 다시 잘 해보고 싶어서 또 더 노력을 한 것도 있고 했는데 그 사실을 안 순간에 너무 화가 나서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어떻게 하면 얘네를 <laughs> 이혼을 시킬 수 있을까.
네. 그거는 못 시켜요. 그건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남편이랑 애가 있기 때문에 그 조상은 끌어서 당길 수는 있어요. 근데 그쪽 여자네 조상도 있잖아요. 그거는 뭐 저희네도 못 건드려요. 찢어놓는 거는 비방을 치고 뭐를 해야 되는 건데 그거는 나중에 나한테까지 돌아와요.
네. 그러면은 지금 남편이 재혼한 그 사람과는 오래 가요?
지금으로서는 짧아도 이, 삼 년은 가요. 근데 찢어지지는 않는다는 형국이고, 그거는 비방을 칠 수도 없고 굿을 할 수도 없어요. 그냥 내가 봤을 때는 단념할 거 단념하고 내려놓고 내려놓고 정리할 거 정, 정리하고 조금 지나다 보면 내 인연줄은 또 만들어지겠죠. 내 인연줄은.
아, 저는 억울해서.
억울한 거는 다 풀 수는 없어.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. 억울한 사람은 천지 삐까리예요. 근데 그것마다 다 푼다고 하면 이 세상은 법이 없어야 돼.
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런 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러면 저랑 결혼을 했을 때 이 여자를 만나고 있었던 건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지
알고 있었다 그래요. 음, 알고 있었다 그래요.
아는 사이였었다고요.
큰 그거는 인연줄이나 이렇게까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어, 주변에는 있었다고는 해요.
그러면 제가 그냥 눈 뜨고 코 베인 거네요.
음.
그러면은 저한테 마음이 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있죠. 그거는 상관없어요. 그건데 그거를 하는 것도 비방으로 하는 거고, 그러면 그게 말만 틀린 거지 찢어놓는 거예요.
찢어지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의 선택으로 놀 수 있는 거잖아요.
근데 그 사람을 선택을 하게 만드는 건데 한쪽에는 또 불행을 줄 수밖에 없잖아요. 그거는 할 수가 없잖아.
그럼 그렇게라도 하고 싶어서.
아, 근데 그거는 후타가 커요. 본인한테도 올 수도 있고 저희한테 올 수도 있고. 근데 만약에 본인도 혼자라고 하면 해보라고 해요. 애기가 있으니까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지. 차라리 저 좋은 인연줄을 나타나게 해주시고 애기한테도 좋은 아빠가 될 수 있는 사람의 인연줄을 열어주세요 하는 게 더 좋아요. 차라리 그냥 본인 운세 풀어놓고 전 남편보다 좋은 사람 들어오게끔 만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요? 그러다가 본인이 만약에 잘 살았어. 이 사람이 후회해서 나중에 돌아왔을 때 본인이 복수하면 되지. 이 사람이 와서 후회를 하게끔 본인이 잘 살고 있으면 되잖아. 복수는 복수를 계속 놔야 돼요. 그 사람도 하고 또 왔다 갔다 해야 돼요. 근데 내가 한 번만 꾹 눌러놓고 참고 이 꽉 깨물었어. 내가 두고 봐라, 이 새끼. 내가 나중에 어? 네가 내 앞에 와서 무릎 꿇게 만든다. 내가 행복하게 좋은 사람하고 애기도 자기 아빠처럼 잘 따르고 하는 사람 만나서 살다 보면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야. 그 사람도 나중에 다시 올 수도 있어. 그걸 만들어야지. 지금 그냥 내가 <gasps> 속으로 막 우라가 친다고 이걸 하면 별로 좋지는 않아요.
아니 그냥 제 인생이 너무 불쌍하죠.
안 불쌍해. 이게 전환 포인트가 될 수도 있어.
여자 혼자 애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데.
응, 남자가 금방 붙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집신도 짝이 있다고 더 진짜로 좋은 사람이 붙는 경우도 많아요. 차라리 내려놓을 건 확 내려놔. 아니니까 항아리가 깨진 거야. 근데 그거를 내가 붙였어, 항아리를. 무슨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금방 깨져요. 남편하고 계속 좋게 산다고 보장 못해. 차라리 깨졌을 때 항아리를 버리는 게 훨씬 더 나아요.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.
좋은 사람 만날 수 있게 부적이라도 좀 써주세요.
음, 내가 뭐라도 해줄게요. 복수만 안 한다고 하고 그냥 내려놓으세요. 아, 그냥 거지 같은 거, 어? 그래서 네가 알아서 살아라고. 나만 잘 살면 되지. 그 진짜로 행복하게 살다 보면 더 좋아져요. 내 부적은 해드릴 테니까.
네, 네.
아셨죠? 네.